그러면 오늘 잠깐 질문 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근데, 네네.
예, 질문 타임.
질문 타임 좋습니다.
필리핀에서도 지금
필리핀은 아이템 관련해서 문제가 안 돼서.
네, 그런 어떤 다른 타국가들은 이런 제한이 별로 없는데 유독 우리나라가 좀 심한 이유가 뭘까요?
사실 이 게임 산업법에서 이 사행성 관련된 부분이 특히 문제가 됐던 게 바다 이야기 아시죠?
네.
바다 이야기 때문에 되게 이 도박성 게임에 대한 금지가 전 사회적으로 좀 문제가 됐고, 또 막 게임 중독 그걸 방지해야 된다 해서 게임 중독법도 막 나오고 그랬잖아요. 24시간 뭐 게임 못 하게 된다고 막 그러고, 이런 것 때문에 되게 게임 산업에 대한 규제가 되게 많이 생겼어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강화되면서 이제 우선은 등급 분류가 되게 엄격하게 됐고, 특히 경품을 주는 게임이 금지가 됐어요, 그때 그 사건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사실은 이제 NFT 같은 거는 경품이라고 하기 좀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거를 통해서 뭐 지금 게임 아이템도 사실 사고 팔 수 있는데 NFT를 이제 자기 소유권으로 한다 그래서 그걸 경품이라고 하기엔 좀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사실은 좀 문제가 되고 있죠. 시초는 바다 이야기다. 바다 이야기 사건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런 사행성 조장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분위기가 조성됐고, 청소년 보호가 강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도 문제가 됐다. 필리핀이나 동남아시아 일부 국가에서는 우리나라보다 도박에 대한 이제 규제가 되게 적어요. 마카오 이런 데 도박 합법화 돼 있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이제 도박에 대한 규제가 되게 강하고, 이제 온라인 카지노 게임 같은 것도 많이 문제가 돼요. 그 도박 개설 개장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데, 그런 게 이제 합법인 국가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뭐 국가들에서는 당연히 이런 게임에 관련된 문제가 생기지 않죠.
이게 지금 스타트업 회사들 중에서도 특히나 신생 게임 개발 회사들도 만약에 생겨난다면은 지금 NFT 관련돼 가지고 사업을 만약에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사실 좀 제약적인 부분이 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음. 그렇죠. 게임에다가 NFT를 넣어가지고 NFT를 자기 개인 지갑으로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게임을 지금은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문제가 저도 이거를 검토를 해보니까 게임의 분류가 너무 불분명해요. 너무 넓어요. 게임의 법률적 정의에 따르면 싸이월드도 게임에 해당할 것 같아요. 게임물이 뭐라고 돼 있냐면 프로그램 등 정보 처리 기술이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오락을 할 수 있게 하거나 이에 부수하여 여가선용, 학습 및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도록 제작된 영상물 또는 그 영상물의 이용을 주된 목적으로 제작된 기기 및 장치를 말한다. 이건데, 그러니까 여기서 오락을 할 수 있게 하거나 이게 핵심이죠.
우리가 오락이라는 게 뭘까 생각해보면 오락의 정의가 되게 애매한 거예요. 우리가 이제 게임으로 이렇게 막 하는 콘솔 게임이나 이런 뭐 여러 가지 뭐 모바일 게임, 온라인 게임이나 이런 것에서 오락이 뭘까? 사람들하고 만나고 소통하는 건 오락이 아닌가? 내가 제페토에서 막 옷 입고 막 사람들하고 뭐 커뮤니티 만들고 이런 거 오락이 아닌가? 뭐 이런 게 되게 고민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오락의 정의도 불분명해서 범위가 어떻게 생각하면 너무 넓어지는 거죠. 이 범위를 좀 줄여야 사실 그래야 규제 범위가 적어질 수가 있는 건데, 우리나라의 지금 게임에 대한 정의가 너무 광범위하다. 게임 산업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이 이제 상당히 고강도의 규제 산업이라는 거 알고 사실 접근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내가 아, 나 사업을 해보겠어. 나 엄청 좋은 아이템 있어. 나 게임 할 거야. 이러면 우리나라에서는 등급 분류부터 받아야 된다. 그래서 조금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 이런 점 말씀드리고 싶어요.
향후에 이런 법률적인 부분이 좀 완화되거나 좀 개선될 여지가 좀 있을까요?
이게 지금 메타버스랑 연결돼서 되게 좀 개선이 돼야 된다는 목소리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메타버스가 게임적인 요소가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상의 세계에 들어가서 뭐 활동할 수도 있고 그냥 뭐 일할 수도 있고 운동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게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떤 뭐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진짜 오락적 요소가 생겨버리면 이것도 게임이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잖아요. 지금은 메타버스 오피스가 있어서 일도 하지만 거기서 뭐, 아, 내가 뭐 메타버스에 들어가서 고무줄을 할 거야. 뭐 게임인가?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오락이니까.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메타버스 산업을 또 진흥을 시키기 위해선 게임에 대한 범위를 좀 재정립할 필요가 있다. 또는 게임 산업법을 좀 완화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논의도 있어요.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좀 저는 개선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옛날하고는 다르게 게임이 엄청난 이 부가가치 산업이 됐거든요. 그래서 한 10년 전하고 비교하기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이 부분이 좀 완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사실은 그래야지만 또 우리나라 게임이 더 발전하고 오히려 이제 아이템 가지고 사업을 하거나 이러려는 행태도 조금 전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한 게임 아이템도 거래를 할 수 있게 한다면은 어디 판교 같은 데에서 모여가지고 이렇게 좀 거래를 할 수 있게끔. <laughs>
생각해보는 건 되게 좋은데, 이제 이거는 장소적인 개념으로 하기가 어려운 게 좀 장소적인 거랑 안 맞죠. 온라인이니까. 온라인은 전 세계 어디서나 다 접속할 수 있는 거라서 이제 온라인 접속 장소를 판교로 제한한다? 이게 말이 안 되니까 이제 오프라인 도박장은 이제 그런 면제 지역이 생길 수 있지만 온라인 도박장은 면제 지역이라는 게 생기기 좀 어려운 게 그 이유예요. 오히려 지금 규제 샌드박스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그런 제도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부가 조건을 받으면서 요것에 대해서는 이제 면제 조건을 부여받는 사업을 하면서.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강원랜드가 지역적인 이제 면제가 주어진 거라면 이제 규제 샌드박스라는 제도를 통해서 어떤 사업을 예외적으로 시행해보는 제도가 하나 있긴 있어요. 그런 실증 특례 부여, 그러니까 뭐 그건 어떤 거냐면 A라는 법 조항 때문에 내가 뭐 어떤 게임 산업을 못해. A라는 조항 때문에 어떤 뭐 사업을 하지 못해요. 근데 이 산업이 지금은 법의 제한을 받고 있지만 요 법의 제한이 없으면 인가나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산업이다. 합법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사업이다 하면 이제 규제 샌드박스라는 제도에다가 신청을 해요, 사업자가. 그러면 이제 심의위원회에서 요런 요런 사업은 사회적으로 가치가 있는 것이니까 우리가 실험적으로 뭐 단기간 2년 동안만 한번 실험을 해보고 소비자에게 특별한 피해가 없거나 문제가 발생되지 않으면 이후에 법 개정을 통해서 이 사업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한번 실험을 해보자 라는 제도가 있어요. 그게 규제 샌드박스라고 하고, 거기서 실증특례라는 거를 인정을 받으면 그 다음에 그 법에 대한 적용 없이 사업자는 그 사업을 할 수 있죠. 하지만 그 사업자만 그 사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 실증특례 기간 뭐 2년 내지 3년인데 기간 동안 특별한 문제가 없이 그 사업이 끝났다. 그러면은 그때는 법 개정을 통해서 그 사업을 계속 할 수도 있고 실증 특례 기간을 연장해 줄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해주는 제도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지금 많이 생겨나고 있는 것들이 아주 예외적으로 뭐 몇 가지 제도들이 지금 실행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금융 쪽에도 몇 가지가 있고, 특히 요즘 우리 셀피 아시죠? 셀피 같은 거 원래는 이제 법상으로는 비대면 거래할 때 개인 인증을 받는 방법이 금융위원회 가이드라인으로 존재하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이 실시간 사진은 없어요. 대신 영상통화가 있거든요. 영상통화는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요 실증특례를 사업자들이 신청을 해서 그 셀피를 찍어서 하는 것도, 그 본인 대조 확인하는 것도 본인 인증 방법 중에 하나로서 인정받을 수 있게 실증특례를 통과한 사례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근데 요런 것과 비슷하게 게임 아이템도 우리가 게임산업진흥법상의 어떤 규제를 받지 않을 수 있도록 실증특례를 신청을 해서 사업자가 요런 요런 조건 하에서 나는 잘 조건 준수하고 사업을 잘 해보겠습니다 라고 신청을 했는데 심의위원회에서 그래 오케이 너네 한번 해봐 라는 통과를 받게 되면 또 사업을 실행할 수 있는 여지도 생기게 되죠. 근데 그 과정이 되게 쉽진 않아요. 어려워요. 이런 제도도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바라는 건 사실 이런 제도를 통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요 산업 자체에 대해서 좀 규제가 완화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한다. 특히 NFT나 이런 부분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제도가 좀 개선됐으면 좋겠다라는 거.
어떻게 보면 이제 팬데믹 들어가면서 이런 산업이 지금 좀 발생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특히 메타버스.
그쵸, 그쵸. 메타버스는 진짜 팬데믹하고 연관이 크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팬데믹이 만약에 종식이 되면은 이 메타버스를 지금 사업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이 산업이 만약에 대왕 카스테라처럼 한 번에 붕 일어났다고 확 꺼질까 봐.
NFT라는 거는 저는 되게 활용도가 어느 쪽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면 팬 비즈니스? 예를 들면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 관련돼서 되게 많이 기획되고 있는 게, 예를 들면 우리가 앨범을 많이 샀어요. 저 어렸을 때는 뭐 저 서태지와 아이들 세대거든요. 그럼 막 카세트도 사고 CD도 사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어지는 세대가 도래했잖아요. 스트리밍 서비스가 발달하면서 사실은 음반 산업이 없어졌는데, 그 우리나라 뭐 엔터테인먼트 산업 같은 게 되게 발달하면서 이제 이 NFT랑 접목을 해가지고 요즘에 특히 많이 이게 많이 나오고 있는 게, 그러니까 어떤 팬들이 어떤 가수가 앨범을 NFT로만 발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NFT로 음원을 내고 거기 안에 특별한 동영상 같은 거, 메이킹 필름일 수도 있고, 그 NFT를 산 사람만 볼 수 있는 특수한 어떤 영상들이 들어가고, 또 이제 한정적으로 몇 사람만 직접 아티스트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인증서 같은 게 같이 NFT화 돼서 하나의 이제 패키지로 판매가 되는 약간 이런 게 많이 기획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저는 되게 좀 어떻게 생각하면 그 팬을 좋아한 팬이 진짜 뭐 아티스트가 엄청난 팬층을 보유하고 있다면 되게 많이 논의되는 게 BTS 또 블랙핑크 그런 경우라면 이건 충분히 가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에요. 그리고 막 경매에 붙여도 사실은 진짜 찐팬이면 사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막 뭐 예를 들면 내가 이 NFT를 갖고 있으면 지민을 한번 만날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한다면 그건 진짜 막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예를 들면 워렌 버핏이 내가 이제 나와 점심 먹을 수 있는 권리를 NFT로 발행을 하겠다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뭐 워렌 버핏과의 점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뭐 그런 것도 이제 되지 않을까. 뭐 그러면 뭐 경매를 해서 누가 샀는데 그 다음에 나보다 그 경매 기회를 놓친 다른 사람이 더 비싸게 사고 싶으면 그걸 또 더 비싼 돈을 주고 사고, 그러면 나중에 워렌 버핏은 그 NFT를 가진 사람하고 밥을 먹는 거죠. 약간 이런 식의 NFT 산업은 전 발달할 수 있을 것 같고, 사실은 메타버스가 되게 많이 지금 활용되고 있는 거는 아시겠지만 재택근무 그리고 강의실 메타버스화하면 수강생들의 그 집중도가 되게 높아진다는 연구가 있대요. 그걸 이제 언론에서 봤는데 그런 용도로 지금 많이 활용이 되고 있거든요. 진짜 오프라인 생활이 원활해지면 물론 이 메타버스가 지금처럼 막 각광을 받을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발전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은 이제 재택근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회사 메타버스가 생기지만 앞으로는 우리가 이걸 해보니까 생각보다 괜찮다. 서버도 돌릴만 하다. 이런 경험치가 생긴 거잖아요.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 사람이 뭐 도쿄에 있는 사람 채용해야 될 필요가 있다. 뭐 내가 원하는 기술을 갖고 있는 개발자가 뭐 미국에 산다, 러시아에 산다. 그러면은 그냥 그런 식으로 메타버스화된 오피스에서 같이 공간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되겠죠. 이제 앞으로 그런 식으로 저는 확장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강의실도 마찬가지죠. 지금은 이제 내가 우리 학교에 가지 못해서 메타버스 강의실을 이용하지만 이제는 뭐 예일대에서 메타버스 강의실을 개설을 해요. 그러면 거기 그냥 막 가가지고 그 강의실에 접속을 해서 그 즉시 막 내가 마치 그거를 수업을 듣고 있는 것처럼 할 수 있는 뭐 그런 식의 이제 경험들도 가능해지는 사회가 오지 않을까. 이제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할 거라고 저는 보고, 뭐 원범님 말씀하신 대로 어느 부분에선 좀 산업이 죽지만 어느 부분에서는 아, 우리가 이 경험을 해보니까 더 큰 걸 확장시킬 수 있겠구나 해서 더 globally 확장되는 기회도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건 활용하기 나름일 것 같다. 그런 생각입니다. 구독, 좋아요! 제가 많이 보고 있고 사람들도 또 많이 관심 갖고 있는 NFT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 NFT 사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작권 관련된 문제, 그리고 또 증권법, 그러니까 금융법 관련해서 문제될 수 있는 지점들, 이런 부분들 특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가상자산에 해당하는지 여부도 발행 수량과 관련해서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NFT 마켓플레이스에서 또 NFT를 사려는 구매자, 구매하시려는 소비자 분들은 아, 이게 진품인지 이런 걸 보증해주지 않는다는 거. 보통은 플랫폼에서 진품 여부를 보장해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사는 것이 위조품이 아닌지를 또 확인해 볼 필요도 있고, 위조품이더라도 특별하게 보상받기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아, 이게 뭐 엄청난 가치 있는 그림이라거나 이럴 때는 그게 진품 여부를 꼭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될 것이다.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 관점에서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제가 메타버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 주의해서 또 제가 또 사랑하고 존경하는 스타트업 회사 하시는 분들이 사업에 도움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